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초보 엑셀 뽀개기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음, 업무와도 조금 관계가 있고 저희 일상생활과도 조금 관계가 있는 어, 그런 함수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제목을 먼저 보시면 가장 많이 나온 숫자 찾는 Mode 최빈값이라고 타이틀을 정했습니다. 어, 말 그대로 음, 어떤 숫자가 가장 많은 빈도수를 나타내고 있느냐, 가장 많은 빈도수를 나타낸 값을 찾는 그런 함수가 아, 이제 Mode라는 함수인데요. 아, 제가 오늘은 예시로 좀 가벼운 주제인 복권을 한번 복권 테이블을 준비해 봤어요. 아, 가장 먼저 시작한 복권 이제 일 회차, 그 다음에 가장 뭐 최신게 오 회차라고 봤을 때 그냥 랜덤으로 제가 숫자를 넣어 봤습니다. 여섯 개의 숫자를 일 회차 때, 이 회차 때 쭉 해서 오 회차까지 넣었는데 어, 이 중에서 어떤 숫자가 가장 많이 어, 그 사용이 되었지? 라고 할 때 어, 뭐 저희가 앞서 배웠던 함수 중에 count if를 사용할 수도 있고, 근데 count if보다 조금 더 손쉽게 가장 많은 빈도를 구하는 게 이제 Mode 함수인데요. Mode는 크게 두 가지의 기능, 어, 두 가지 함수가 있어요. Mode sn single이 있고 Mode mult multi가 있는데 어, 싱글은 이렇게 짐작하시는 바와 같이 가장 많은 빈도의 값 하나만 찾을 때 싱글을 사용하고, 멀티는 어, 가장 많은 빈도수가 예를 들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숫자 일이 다섯 번 나왔고 숫자 이는 두 번 나왔고 숫자 삼은 다섯 번 나왔다. 그럴 때 일과 삼이 최빈값 물어볼 수 있는데 그때 일과 삼 두 개 값을 모두 다 가지고 오는 함수가 Mode multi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 간격을 좀 넓히고 Mode single을 먼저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equal mode sngle single 가로 열고 제가 찾고자 하는 범위를 쭉 마우스로 들어가 해주세요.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를 치면 이십사가 이 일 회차부터 오 회차까지 가장 많은 숫자를 나타낸 그런 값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십사가 맞는지. 이십사가 몇 번 있나요? 한 번, 여기 두 번, 여기 세 번. 이십사가 총 세 번이 사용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십사뿐만이 아니라 어, 좀 눈에 띄는 숫자가 삼십삼, 삼십 번대에서 삼십삼이 좀 눈에 많이 띄네요. 어, 근데 보면 우연히 삼십삼도 세 번으로 이십사와 동일하게 세 번의 어떤 빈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 일 회차부터 오 회차까지의 총 숫자 중에서. 근데 이 싱글 함수를 사용하면 적은 최빈값에서 적은 숫자를 먼저 나타내다 보니까 삼십삼이 안 나오는 거죠. 이럴 때 이제 사용하면 좋은 게 멀티 함수가 되겠습니다. 먼저 어, 셀 지금 두 개 값을 찾을 거니까 두 개를 지정해주고 에프 투 equal mode mult 멀티의 약자 가로 열고 이 일 회차부터 오 회차까지 숫자를 드래그를 해주세요. 그리고 가로 닫고 컨트롤 엔터 하면 아, 이게 지금 가장 많이 사용된 숫자가 두 개고 그 숫자는 이십사와 삼십삼이구나 로 이렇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 Mode multi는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이게 뭐, 뭐 최빈값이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고 네 개일 수도 있잖아요. 일단 어, 정확한 값은 모르지만 한, 한 네 개 정도라고 놓고 보고 드래그를, 드래그를 통해서 일단 범위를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에프 이 키를 누르면 가장 위에 있는 상위 셀의 커서가 깜빡깜빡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equal mode mult 가로 열고 다시 한번 셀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가로 닫고, 그리고 중요한 게 컨트롤 누르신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이 제가 아까 드래그해서 설정한 범위의 값이 쭉 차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채워지는 걸. 근데 이제 삼십삼 밑으로는 더 이상 그 세 번 이상 세 번 나온 값이 없다 보니까 이 위의 값과 동일한 값이 중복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사실 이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보시면 아, Mode Multi를 사용해서 어, 검토를 했을 때 이 일 회차부터 오 회차까지 이십사와 삼십삼이 가장 많은 빈도수를 나타내었다 라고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뭐 저는 복권을 안 하기 때문에 이 함수를 지금까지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어, 뭐 업무하면서도 써본 적은 없는 것 같고, 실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번에 저도 조금 처음 알게 된 건데, 혹시나 그 이렇게 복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그냥 재미 삼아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상 오늘 영상 마치고요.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